안녕, 친구들. <laughs> 우리 친구들 어제 하루 잘 지냈어요? 네, 선생님도 잘 지냈어요. 그럼 오늘 날짜를 알아볼까요? 짠! 오늘은 hoje é, 오늘은 유월 junho, 유월 그리고 이십육 일 dia vinte e seis 금요일이에요. Sexta-feira 금요일. 그럼 선생님과 함께 선생님을 따라해 보세요. 자, 오늘은 유월 이십육 일 금요일입니다. 네, 우리 친구들 정말 잘 따라했어요. 음, 자, 오늘의 준비물, 오늘의 준비물도 같아요. 네, 공책, 연필, caderno, lápiz, 그 다음에 지우개, borracha, 빨간색 연필. 오, 준비 다 됐죠? 네, 그럼 자, 우리, 그럼 우리 친구들 공책에다가 날짜부터 써볼게요.
자,
유월 이십육 일 금요일 써보세요. 네, 잘 썼어요. 자, 그럼 우리 음, 어제 배운 거 복습, 복습 한번 해볼까요? 짠! 선생님의 질문에 대답해 보세요. 네. 자, 와, 여기에 음, 여자친구가 한 명 있네요. 자, 머리, 어깨, 귀, 목, 팔, braço, 팔, 손, 음, 가슴, 그 다음에 배, barriga 배, 그리고 엉덩이, bumbum, <laughs> 다리, perna, 그 다음에 발, pé, 배꼽, 배꼽이 Portuguese로 뭐예요? <laughs> 우리 친구들 배꼽, 배꼽이 있어요. 자, 어디가 아프니? 어디가 아프니?
음, 가 아파요. 그런데 거기에 가가 들어갈지 이가 들어갈지 몰라요. 그치요? 자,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자, 가 들어갈 때와 이 들어갈 때가 다른데 먼저 가, 머리, 귀, 엉덩이, 배, 다리는 가가 들어가요. 그래서 머리가, 귀가, 엉덩이가, 배가, 다리가 아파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왜 가가 들어갈까요? 음, 네. 머리, 리, 끝에 있는 글자, 음, última letra, 끝에 있는 글자, 받침이 없어요. Não tem 받침. 음, 받침이 없어요. 그때는 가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오, 목, 팔, 가슴, 손, 발, 배꼽. 음, 이 단어들은 받침이 있어요. 맨 마지막에 있는 글자에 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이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가부터 선생님과 함께 읽어볼게요. 선생님 먼저, 그 다음 우리 친구들. 자, 머리가, 귀가, 엉덩이가, 배가, 다리가. 잘했어요. <laughs> 자, 그러면 이번에 이, 목이, 팔이, 가슴이, 손이, 발이, 배꼽이 아파요. <laughs> 자, 그럼 우리 친구들 공책에다가 무엇라고 쓰냐면요. 먼저 짠! 어디가 아프니? 하고 써보세요. 어디가 아프니? 자, 이거는 pergunta. 질문이에요. 질문은 한 번만 쓰세요. 한 번만. 또 안 써요. 한 번만 쓰고 지금부터는 답을 쓸 거예요. Resposta를 쓸 거예요. 자, 첫 번째 어디가 아프니?
자, 어디가 아프대요? 우리 친구들이 한번 써볼까요? 음, 머리, 음, 음, 아파요. 뭘까요? 네, 머리, 그 다음에 가, 아파요. 이제 resposta, 답 쓰는 거예요. 머리가 아파요. 어, 우리 친구들 잘하는데요. 어, 자, 그럼 두 번째. 짠. 어디가 아프니? 이번에는 pergunta 안 써요. Pergunta 쓰지 마세요. 질문은 쓰지 마세요. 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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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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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목, 가일까요? 이일까요? 네, 맞았어요. 목이 아파요. 자, 공책에 써야 돼요. 답은 공책에 쓰세요. 자, 그 다음. 짠. 어디가 아프니? 응, 팔. 팔, braço, 팔. 팔. 팔이 아파요. 와, 우리 친구들 잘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 짠. 어디가 아프니? 음, 귀, 음, 아파요. 귀. 가 아파요. 맞았어요. 우리 친구들. 자, 공책에 쓰고 있어요. 귀가 아파요. 자, 그 다음. 어디가 아프니? 어디가 아프지? 헉, 오, 뿡뿡. 엉덩이. 네, 맞아요. 가 아파요. 맞았습니다. 자, 그 다음. 다 썼지요? 다음. 어디가 아프니? 이번엔 어디가 아플까? 아, 가슴, 음, 이 아파요. 맞았어요. 가슴, 가슴이 아파요. 왜 가슴이 아플까? <laughs> 자, 자, 다음. 어디가 아프니? 음, 음, 맞아요. 다리, 이, 가 아파요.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자, 공책에 쓰는 거예요. 자, 다음. 어디가 아프니? 음, 음, 맞아요. 손이 아파요. 잘했어요. 자, 다음 문제. 어디가 아프니? 와, <laughs> 바히가 왜? <laughs> 배, 배, 가 아파요. 잘했어요. 배가 아파요. 네. 잘 쓰고 있지요? 네. 자, 다음. 어디가 아프니? 음, 맞아요. 발이 아파요. 와, 잘했어요. 자, 공책에다 쓰고. 자, 다음. 어디가 아프니? 오, 맞아, 맞아. 배꼽, 맞아요. 배꼽이 아파요. 네, 맞았어요. 배꼽이 아파요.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이야. 와, 완전 잘했어요. 음, muito bom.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오늘 새로운 거 배워볼게요. 자, 제오 과 모두 모여라. 모두 모여라. 어, 이상해. 우와, 상어다. 모두 모여라. 예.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들아, 모두 모여라. 준비, 뻥! 어, 무슨 일이지? 음, 모두 모여라! 예! 우리 모두 모이니까 힘 진짜 세다. 다음 그림을 보고 낱말을 읽어보세요. 여우가 술래인가 봐요. 우리 친구들이 떨어지는 글자들을 읽어볼래요? 네, 잘 읽었어요. 거미 두 마리, 모기 두 마리, 어디 어디 숨었니? 선생님과 함께 다음 글을 읽어보세요. 선생님이 먼저 읽을게요. 우리 친구들이 따라 읽어보세요. 꼭꼭 숨어라. 누가 누가 숨었니? 음. 거미 모기 숨었다. 몇 마리가 숨었니? 두 마리가 숨었다. 어디 어디 숨었니? 나무 위에 숨었지. 어디 어디 숨었니? 마루 밑에 숨었지.
앞에 글을 다시 읽고 다음 물음에 답하세요. 이번엔 선생님과 같이 읽는 거예요. 자, 시작! 꼭꼭 숨어라. 누가 누가 숨었니? 거미 모기 숨었다. 몇 마리가 숨었니? 두 마리가 숨었다. 어디 어디 숨었니? 나무 위에 숨었지. 어디 어디 숨었니? 마루 밑에 숨었지. 마루 밑에 숨은 친구는 누구인가요? 누구예요? 윙. 뽁! 음, 맞았어요. 모기예요, 모기. Mosquito, 모기예요. 자, 다음. 거미가 숨어 있는 곳을 찾아 동그라미 하세요. 자, 어디에 숨었어요? 네, 맞아요. 나무에 숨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공책에 나무라고 쓰면 돼요. 자, 모두, 모, 모기, 모기 두, 가 숨어 있어요. 모기 두 가 숨어 있어요. 뭐라고 써야 할까요? 네, 마리, 마리. 동물을 셀 때나 곤충을 셀 때는 마리라고 응, 숫자를 세요. 자, 다음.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말을 써보세요. 와, 앨범이에요. Photos. 와, 사진들이 있는데 거기에 어머니, 아름다운 어머니의 모습이 있어요. 와, 이 어머니의 모습을, 음, 아름다운 어머니의 모습을 어머니의 미모 <laughs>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어머니의 미모. <laughs> 선생님이 불러주는 말을 다음 빈 칸에 써 보세요. 받아쓰기 일 번. 두, 음, 가, 숨었다. 아, 맞다. 이거 선생님이 얘기해줘야 되죠? 두 마리가 숨었다. 자, 받아쓰기 일 번. 두 마리가 숨었다. 두 마리가 숨었다. 두 마리가 숨었다. 이 번. 어머니의 미모. 어머니의 미모. 어머니의 미모. 삼 번. 미로, 미로, 미, 로, 로, 로. <laughs> 사 번. 고구마 나누기. 고구마 나누기. 고구마 나누기. 자, 오 번. 모두 모여라. 모두 모여라. 모두 모여라.
자, 우리 친구들 다 썼어요. 자, 그러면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빨간 색연필, 색연필 어딨어요? 색연필 준비하세요. 짠! 일 번, 두 마리가 숨었다. 맞았으면 동그라미, 틀렸으면 옆에다 쓰기. 이 번, 어머니의 미모. 오, 맞았어요? 이야, 어려운 거예요, 어려운 거. 자, 그 다음, 미로. 이거 좀 어려웠죠? 로, 로. 미로. 맞았으면 동그라미. 자, 고구마 나누기. 음, 고구마 나누기. 자, 그 다음. 모두 모여라. 모두 모여라. <laughs> 네, 이래서 다섯 개 다 맞았으면 백 점! 한 개나 두 개 틀렸어도 괜찮아요. 최선을 다했으니까 백 점! 음. 자, 오늘의 숙제 lição 빠밤. 자, 똑같아요. 공책에다가 오늘 쓴 거 사진 찍어서 보내주면 돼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죠? 선생님 숙제한 거 봤는데 정말 정말 잘했어요. 어떻게 받아쓰기를 맨날 맨날 백 점 맞아요? 진짜 훌륭해요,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친구들 그럼 우리는 월요일, segunda-feira, 월요일 날 다시 만나요. 자, 그리고 우리 안녕해야 돼. 안녕. <laughs> Tchau, tchau.